주인공을 만나러 수박이 맛있기로 유명한 덕산읍에 찾아갔습니다. 새벽부터요, 부부가 수박 하우스를 10동이나 관리하고 있네요.
자, 하우스 들어와봐. 수박 향기 달콤한 냄새 있잖아. 몸속으로 안 들어와?
아니, 나는 그거 안 들어오는.
그 못 느껴?
응.
나는 막 이렇게 몸속으로 들어오는.
응.
그러니까 내 수박은 나한테는 수박 잘 맞는 것 같아. 지금도 약간 수박 향기 나요.
수박과 사랑에 빠진 이분이 오늘의 주인공 황티쿡 씨예요.
커서 한 손 들고 한 손 받침대 좀 넣어야 되네.
남편 근우 씨는요, 매사가 철저해요. 이러니까 수박이 잘 될 수밖에 없죠.
우와, 엄청 무거워. 상진아, 빨리 얘가 어? 8kg 될 것 같아. 어. 너무 무거워. 왜 이렇게 컸어? 좋지?
소리도 좋고.
몇 킬로 될 것 같아?
와, 이 집 수박 딱 봐도 최상급이다.
근데 흰갑이 있네. 따로 잡혀야 되나?
이건 요 노란 부분이 땅에 닿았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돌려놔야지 햇빛을 받으면 똑같은 색깔이 되죠.
수박 색깔도 영양분도 빠른 손으로 다 챙깁니다.
잘 따줘야지 수박이 잘 커요. 안 그러면 같이 영양분 빼먹으니까.
엄청 빠르시네요.
저요?
네.
아유, 벌써 수박 농사 지금 7년 됐는데요. <laughs> 손이 빠르죠. 저기 신랑보다. 자기는 나 못 따라오지. 두 명 자기가 든 사람 세 명 있어야지 나 따라와. 그 정도 손이 빨라.
이게 수박 농사 지면서 수박 제일 일 많은 게 이거예요. 순 따는 거. 다 수박잎 있는 매디매디마다 이 순이 다 올라와요. 그런데
이렇게 철저하니까 수박 농사 7년 동안 한 번도 실패가 없었대요.
커서 빠지기가.
베트남에서도 농사를 했던 장녀 티쿡 씨는요, 한국에 오면은 새로운 인생이 펼쳐질 줄 알았대요.
땅콩, 옥수수 여러 가지 심어요. 고구마, 밭을 일 많이 했죠. 그래서 농사하기 싫어서 한국 시집 왔는데 결국 또 수박 농사 짓네요. <laughs> 그래도 행복해요. 처음에 수박 농사 짓 때는, 결정했을 때는 누구한테 말하지 못했어요. 창피해서. 특히 베트남에 있는 친구들. 왜냐면 베트남에서 뭐 농사 짓고 내 인생 바꾸라고 저기 한국 왔는데, 근데 또 농사 짓다는 생각하니까 좀 창피하고. 근데 지금 수박 농사하고 성공하니까 당당하게 나는 수박 농사 짓는다 <laughs> 라고 말할 수 있는 거 있죠.
그 반응이 어때요?
반응? 너무 좋아요. 너는 너무 대단하다. <laughs> 이제는.
대단한 티쿡 씨, 한 뼘의 땅도 허투루 안 써요. 어우, 진짜 알뜰이야.
옥수수도 기르세요?
네, 옥수수 여기 뚝이 비 많이 오면은 흙 자꾸 내려와서 그래서 옥수수 심었어요. 옥수수 따먹고 뚝도 흙 안 흘려내리고 좋잖아요.
근데 옥수수 말고 엉뚱한 걸 먹네.
먹어봐.
이건 별론데?
어때?
베트남에서 먹던 그 맛 안 나.
사탕수수 비슷하죠? 네, 지금은 사탕수수 먹고 싶어서 <laughs> 없으니까 이거 대신 먹는 거예요. 네, 이거 베트남에서 어렸을 때 많이 먹어봤어요.
옥수수요?
응. 가난해가지고 먹을 거 없어서. 벌레. <laughs>
내가 얘기했지. 그거 왜 그렇게 그거한테 놀래래?
벌레가 제일 무섭다는 농부예요.
어? 밟아?
응.
야, 인마. 이거에 놀래갖고 그런가 이거? <laughs>
이래봬도 티쿡 씨는요, 덕산에서 다문화 1호 조합원에 세상이 다 알아주는 수박 사장님입니다. 며칠 후 부부가요, 저녁 작업을 하러 하우스에 왔어요. 어머나, 남편이 뭔가를 발견했나 봐요.
죽었어? 왜?
아니 냅두고 물을 줘.
뭘죠? 힘이 없어서 그런 건가? 알 수가 있어야죠. 이유? 힘이 없어서 그런 거야. 힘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 자기. 괜찮아. 그냥 놔둬도 돼. 원래 그냥 뽑지.
물 여기 요 앞에가 물이 얘가 저버렸다고.
그리고 바이러스 때문에 저 앞에 이파리 다 죽었잖아요.
예.
저기 이파리 있네.
그런데 저기까지 시드는 거는 잘못된 거예요. 저기는 안 시들 부분인데.
그럼 수분계 있잖아. 갖다 꽂아봐. 그런 때 쓰는 거지.
어디를 얘를 어디다 꽂아. 얘만 그런 거야. 지금 얘하고 이제 이 앞을 봤을 때 앞줄을 내일은 앞줄
근데 왜 물 적다고 얘기를 해?
좀 줘야 되는데.
어머나, 부부 사이에 묘한 긴장감이 흐르는데 시든 수박은 말이 없죠.
근데 수분계 있는데 그러면은 수분계를 갖다 꽂아서 수분 얼마 나오는지 확인할 수 있는데 안 하고 물 부족하다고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기분이 조금 안 좋아요. 어디 가요? 어디 가?
와, 분위기가 썰렁하네.
저희 남편은 또 회사 다니고 제 일은 수박 농사 하잖아요. 근데 매일매일 가서 수박 보고 이상한 거 있으면은 아, 이거 이 부분 좀 더 이렇게 뭐 물 좀 더 줘야 되겠다 그런 때는 뭐 근데 신랑은 또 아니라고 했을 때 그런 때는 조금 싸워요. <laughs>
다음날 저녁, 수박을요 더 건강하게 지키자고 부부가 힘을 합쳤어요. 우리가 맞는 백신 같은 걸 수박한테도 주는 거예요. 이제 일정한 양으로 골고루 알맞게 뿌리는지 밖에서 아내가 봐줘야 돼요.
지금 이대로 이 속도면은 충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수박 대해서는 더 애아빠보다 더 잘 알아요. 그리고 약 주는 거는 애아빠가 잘하고. 내가 제가 오른손, 신랑은 왼손 같이 있어야지 잘하는 것 같아요. 서로 도와주고.
손발 잘 맞는 부부 덕에 수박은 더 크고 튼튼해졌어요. 다음 날 아침 대바람부터요. 누가 찾아왔어요.
그 사모님, 3,100만 원 내가 100만 원 더 드릴게요.
네.
됐습니다. 그럼 되겠네.
어머나, 상인들이요, 수박 좋은 거 알고 찜하러 왔어요.
가격만 좋으면은 또 그때 가가지고 좀 더 드려도 되잖아요. 그거는.
농사보다 가격 거래가 더 어렵다는 티쿡 씨. 고생해서 키운 수박인데 쉽게 결정할 수 없잖아요.
몇 동이나 파시는 거예요, 이거는?
다 열동 다 하는 거예요.
몇 동 다?
네.
이럴 때는 깐깐한 남편 찬스를 씁니다.
그럼 사장님하고 통화하셔야 나 몰라요.
예, 근우 씨. 아니, 그게 좀 늦잖아요. 그죠? 그 늦게 나오는 건데, 아무래도 빠른 것보다는 좀 늦는 게, 섭섭하면 안 되거든. 그거는. 그 정도는 또 서로 상부상조가 돼야 되지. 그래야 계속 거래가 이루어지고 그렇지. 한쪽에 너무 욕심내면 안 되잖아요. 그 198포기가 나오면은,
밀고 당기는 팽팽한 줄다리기에 남편하고는 결론이 잘 안 나요.
예.
결국 티쿡 씨가 칼을 빼죠.
50만 원 더 주셔. 그럼 제가 50만 원 주고 1,150.
예, 그렇게 합니다.
일단 지급해서.
그래. 예, 뭐, 어?
팽팽한 긴장 끝에 하우스 완판 성공! 동네 최고가 낙찰가에도 단골들이 끝까지 버틴 이유가
다 이 통해버리면.
제 거 이쁘셔요.
있습니다.
마음에 드셨나 봐요.
네. 해마다 이 집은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수박 질이 괜찮다는 얘기인가요?
네. 수박질이 좋습니다. 예, 남편도 그렇고 또 아내도 그렇고 농사를 좀 특이하게 잘 짓습니다. 그래서 품질이 우수하게 잘 나오죠.
수박 칭찬도 좋지만 뭐니뭐니 해도 입금 소리가 제일 좋다는 티쿡 씨예요.
네, 맞습니다. 예.
다른 건 몰라도.
여름 내내 흘린 땀과 고생에 대한 보상이 수박 트럭만큼 가득 채워집니다.
가장 행복했을 때는 통장에 돈 들어올 때 결과가 좋게 나왔구나 그런데 마음이 되게 뿌듯하고 네, 행복하죠. <laughs>
이렇게 기분 좋은 날에는요, 고향에 계신 어머니가 생각납니다. 작년부터 베트남 길이 막혔으니 오죽 보고 싶겠어요.
Đi hết rồi à? Không biết nào, 할머니. 할머니. 응.
상민.
Nhớ nhiều lắm rồi đấy.
할머니 상민 많이 보고 싶다. 응?
Bà cố sang pin lắm.
상민 đang muốn về Việt Nam đây này.
Về nhá.
코로나 다 끝나면 가야지. 그지? Mẹ đây này. Này, đây. Này.
사왔어,
Về rồi. 할머니, 엄마.
어? 장모님?
응. Vừa nhắc đến nó về luôn này.
안 싸워.
Hôm nay nhà bán dưa rồi đó, giờ đang làm tiệc mua gì nhở? Mua chicken về để ăn bán dưa đấy mẹ. <laughs> Cũng được hơn năm ngoái. Đắt, đắt.
Thế thì ngon.
Ngon. Thế thì mới mua gà rán về ăn. Thế để cho 할머니 빠이빠이 해야지. Bye bye.
바이바이.
이거 무슨 치킨이야?
후라이드.
후라이드?
이건 간장.
간장.
통장이 이제 두둑해졌어.
<laughs>
응?
콜라 줘?
콜라 있어.
짠. 건배.
이게 바로 성공의 맛이에요. 뿌듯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가족은 배가 부릅니다.
좋아. <laughs>
티쿡 씨네 수박이 잘 되는 비법은요, 좋은 농사 인연을 맺은 덕분이랍니다.
안녕하세요.
오, 콩도 심었어요, 이모? 콩도 심었어요?
아유, 그런데 벌레 많나 보다.
어제 약 줬는데 응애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응애요?
벌레도 있어, 벌레.
아니, 이거 봐.
어제 줬어, 약. 며칠 전에. 이것도 콩 먹는 거 엄청 먹네, 벌레.
스승님 등장!
사모님 뵈러 왔지 뭐. <laughs> 아, 그런데 콩에 응애가 있어 다?
응애가 있어서 약은 두 번 다 줬는데 끈으로 했더니 안 돼.
저 처음에 하면 실수를 많이 하는데 그 실수를 안 하게끔 도와주신 분이에요. 그래 저희는 수박농사 지면서 처음부터 실수가 없었어요. 스승님 덕분에.
농협에서 인연을 맺어준 거니?
그죠. <laughs> 전상무님이.
농협에서 인연을 맺어준 거예요. 그래서 참 어떻게 보면 농협한테도 고맙지 뭐.
참 좋은.
너도 고맙고 나도 고맙고.
아우, 저는 너무 너무 <laughs> 대화할 수 없죠. 너무 항상.
나한테 이렇게 핑계를
스승님은요, 7년 동안 엄청나게 성장한 수박 제자가 얼마나 대견하시겠어요.
돈 받을 때 2차까지 완전히 완불 칼질할 때.
네.
에?
네네.
그렇지 않으면 못 다가게 하라고.
네.
응? 하나를 가르쳐주면 열을 알아요. 기술을. 그만큼 자기 노력이 필요하고. 이거 하신다.
최근 호박을 시작한 스승님 농사에 티쿡 씨가 또
잘 보이고.
이런 것도 이렇게 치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관심이 많습니다.
그죠?
지금 아직 씌우는 중이야.
아,
이제 이런 거, 지금 이런 거 나중에 만약에 호박을 한다면 이건 조금 늦었어.
네. 네.
어제 땄어야 돼.
아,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아니 되는데 지금 먹는 데 상관이 없고 다 제품은 괜찮은데 보기가 싫잖아.
네. 네.
어제 땄어야 된다 이거야.
아, 네네네.
어제. 정사 이 아주 좋은 집은 요런 거. 요게 이쁘잖아.
아, 그런가? 네.
나중에 수확할 때 참 재밌어. 이렇게 이제 해서 일이 많아서 그렇지 이거는 또 수박하고 또 틀려.
그래도
하루만 늦어도 저렇게 이제 막 그냥 불어나기 때문에.
가을 농사도 노리나 보네요.
수확 끝나고 나서 한 10월 달에, 10월 말 11월 달쯤 수확할 수 있어요.
아직도 성공이 배고프다는 티쿡 씨. 이제는 호박 엄마까지 도전하겠네요.